네, 온라인 수업을 위해서 어, 여러분 카카오 채널을 좀 가입을 어, 좀 안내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선생님이 이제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낸 바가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채널 혹시 문자를 받았지만 아직까지 가입하지 않은 학생들, 채널 아직 추가 안 한 학생들이 있을까봐 할 수 있는 법을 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카오 채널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래는 이거를 그냥 어떤 업체나 이런 상호에서 그 이제 홍보라든가 이런 또 문의사항 같은 거 접수할 때 이제 주로 쓰는 건데, 어, 이것은 이제 온라인 수업 때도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사용하는 선생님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다만 이제 이게, 어, 뭐랄까, 실시간으로 할 수가 좀 어렵다, 하기가 좀 어렵다는 것이 이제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선-, 여러분들하고 쌍방향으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기존에 일 학기 때 했던 그런 이제 네이버 폼 이용해가지고 설문조사 하듯이 근데 이제 그런 건데, 어, 좀 더 이제 뭐랄까 자유로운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장점일 텐데요. 어, 이 카카오 채널을 이제 가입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제가 이제 문자 메시지로 전에 유알엘을 보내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그 이제 그걸 클릭을 하면, 그 주소를 클릭을 하면, 어, 그쪽 페이지가 뜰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어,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미처 이제 아직 못했거나 아니면 문자 메시지를 좀 못 받았다거나 이런 학생들은 근데 그걸 못할 테니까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큐알코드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지금 큐알코드 하나 있죠? 네. 지금 혹시 이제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 어, 만약에 휴대폰으로 보는 게 아니라 컴퓨터 화면으로 보고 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스마트폰을 꺼내서, 어, 카메라 어플을 열으세요. 어플 실행을 하시면, 어, 카메라로 이 큐알코드가 나오게끔, 화면에 나오게끔 이렇게 대기만 하면, 어, 이제 그 사이트가 열립니다. 그래서 거기를 들어가셔서, 어, 이제 카카오 채널이 뜨면 채널을 추가하시는 것이 가장 이제 우선이 되겠죠. 채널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채널을 이제 추가를 하셨으면, 어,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 대일 질문하는 방법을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아, 카카오톡 앱을 실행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친구 목록이 있죠. 그 친구 목록에 보시면 위쪽에 이제 채널이라고 하는 것이 따로 생깁니다. 그래서 그 채널을 클릭을 하면 그 채널 안에, 폴더 안에, 어, 이천이십 전주제일고 동아시아사라고 하는 채-, 채널이 뜰 겁니다. 어, 지금 저 위에 있는 선생님 그 얼굴 이모티콘도 생기고요.
어, 이제 그걸 이제 클릭을 하면 돼요. 그래서 클릭을 하셔서 채팅하기를 누르고 평상시에 카톡 하듯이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접속을 해 있으면 답변을 바로 해드리고, 이제 그러지 않을 확률이 좀 있겠죠. 그래서 평일 공구 시에서 십칠 시 사이에 제가 이제 수시로 확인을 해서 질문이 있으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궁금한 점 있으면 여기에다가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성명쌤과 함께하는 필콕 동아시아사 삼십이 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이번 주에는 십육 세기에서 십팔 세기 동아시아의 경제, 사회, 문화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어, 동아시아의 상업 발달과 도시의 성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어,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이제 좀 발달을 하게 된 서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잠시 작년에 한국사 시간에 좀 배웠던 내용을 좀 한번 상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그 한국사 교과서 단원을 좀 보시면은 단원, 대단원 내에 보시면 순서가 정치, 제도, 경제, 사회, 문화 뭐 이 순서로 이제 되어 있을 텐데요. 이제 한 시대에 또는 이제 한 국가의 정치나 제도가 이제 그 국가 또는 그 시대의 어, 경제 정책과도 이제 연관이 좀 되고, 어, 이를 통해서 좀 성장하는 세력과 쇠퇴하는 세력이 좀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성장하는 세력들이 그 사회의 이제 주축이 돼서 이제 문화의 소비자 또는 문화의 이제 주 생산자로서 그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 사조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동아시아뿐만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어느 정도 보편적인 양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동아시아도요, 경제 발달로 인해서 상인층들이 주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상인층들이 주로 이제 문화의 소비층이 되겠죠. 또 이제 서민들이 문화를 향유하는 기회가 넓어짐에 따라서 서민들의 취향이나 흥미에 맞는 그런 이제 문화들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서민 문화가 발달하게 된 배경과 또 각 시대 및 국가를 대표하는 서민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과서는 백십칠 쪽입니다. 자, 우리 옆에 보고 보시는 그림은 그 조선 후기에 유행했던 어, 봉산탈춤의 한 장면입니다. 뭐 여러분 국어 시간에도 아마 봉산탈춤 배웠을 건데, 이 봉산탈춤의 내용이, 봉산탈춤 발음도 어렵네. 이 봉산탈춤의 내용이 어, 좀 권위적이고 좀 꽉 막힌, 그러나 좀, 좀 어떤 한면으로는 좀 허술한 측면들이 좀 많은 그런 양반들의 모습을 좀 해학적으로 어, 묘사한 탈춤인데요. 당시 이제 양반들의 권위가 좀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그렇지만 이제 이런 내용을, 이런 내용의 작품들을 양반들 앞에서 공연하는 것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건데 아마도 이런 것들을 좀 주로 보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양반들은 아닐 것이고 서민들이었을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겠죠. 그래서 이 서민들을 위한 공연장이 뭐 따로 있지는 또 않았을 테니까, 어, 이제 주로 이제 넓은 공터, 그냥 넓은 이제 터가 있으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공연이 시연이 되고, 관객들은 이제 그걸 주변으로, 주변으로 이렇게 삥 둘러 앉아가지고, 어, 이렇게 구-, 구경을 하는 좀 일종의 그 마당놀이 형태로 많이 공연이 운영됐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공터만 있으면 안 되겠죠. 좀 이것들을 관람하는 관람객들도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터도 있어야 되고 관객도 있어야 되고, 어, 이런 것들을 좀 충족시킬 수 있는 장소가 어디냐 좀 생각을 해보면은, 어, 조선 후기 때는 아마도 장시가 대표적인 역할을 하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장시에서 이런 공연이 많이 열렸습니다. 사실 지금도 이렇게 시장 같은 데 가보면 공연 같은 거 간혹 하죠. 이렇게 초청 가수 모셔가지고 이렇게 시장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사람들 좀 끌어모으려고 하는 이런 공연들 생기는데, 이 당시에도 좀 비슷한, 어, 그런 이유로 공연이 좀 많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죠. 어, 조선 후기 때는 이제 그 상품 화폐 경제가 많이 발달해서 전국 각지에 이제 장시가 많이 생긴 시기니까 이런 공연들이 아마도 더욱더 많았을 겁니다. 뭐 이런 서민 문화가 발달한 모습은 이제 다른 동아시아 국가인 중국이나 일본에서 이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습 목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죠. 어, 첫 번째, 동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서민 문화가 발달하게 된 배경을 이해한다. 두 번째, 명청대, 조선 후기, 에도시대 서민 문화의 대표적인 사례를 제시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명청대에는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도시 인구가 많이 늘어나게 됐고, 더불어서 이제 소비 문화가 발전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그 도시 생활을 소재로 한 유흥과 오락을 즐기는 이 통속적인 취향이 좀 반영이 됐죠. 주로 이제 부유한 상인들이 이제 문화의 주류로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 청나라 때 고증학이라는 학문을 후원을 좀 했고, 또 이런 출판 문화와 지역별 음식 문화도 어, 이런 부유한 상인들을 중심으로 좀 발전을 하게 됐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인쇄술이 이제 발달을 하게 되면서 이제 소설이나 희곡, 그리고 시험용 도서 등 이런 다양한 서적들이 보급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문화 수준이 많이 향상이 됐죠. 어, 그리고 농업이나 과학, 의학, 지리 등 실용적인 지식의 전파도 빨라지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인쇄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것이겠죠.
어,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좀 다니는 이 불교 사원이라든지 또는 이제 도교 사원 같은 이런 종교 시설에서 벌어지는 행사 또는 축제 이런 것들도 이 도시의 문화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어, 이, 이 당시 이제 서민들은 뭐 곡예, 뭐 잡기, 마술 이런 것들을 공연하는 이 대규모 공연장에서 여가 활동을 좀 즐겼는데, 이 종합예술이었던 연극은 농촌을 좀 순회하면서 돌아다니면서 공연할 정도로 아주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어, 베이징에 이제 베이징을 중심으로 한 경극이나 이제 각 지역의 이제 특색을 반영한 지방 연극이 크게 이제 발전을 했습니다. 옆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여러 이제 공연패들이 모여서 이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관객들이 모여서 관람하고 있죠. 네, 이런 활동들이 좀 일반적으로 일반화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문화도, 문학도, 어, 문학도 많이 발달합니다. 뭐 소설로는 이제 서유기, 삼국지연의, 그다음에 수호전, 홍루몽 이런 대중소설들이 서민들 사이에서 널리 읽혔습니다. 그러니까 뭐 문학적인 가치도 물론 중요하고 학문적인 이런 면도 물론 뭐 중요하겠지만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서민들은 좀 재미있고 좀 감동적이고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읽었다고 합니다. 어, 또 미술에서는 이제 도시 생활이나 이제 민간 풍속을 묘사한 그림이라든지 또는 이제 정월에 이제 집안에 붙여두는 연화 이런 것들이 인기를 얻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림들을 좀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왼쪽에 있는 그림은 당시 이제 유행했던 경극의 대표작인 패왕별희의 한 장면입니다. 아, 이제 초패왕 한웅하고 그 부인 우희의 이야기를 담은 내용이에요. 그리고 가운데 그림은 소설 서유기의 한 삽화입니다. 그림이 첨가돼서 이야기를 좀 더 이제 흥미롭게 하는 효과가 좀 있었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 두 개가 있습니다. 뭐 아이들 동자 둘이 뭐 좀 특이한 동물을 타고 이렇게 있는 그림이랄지, 또는 물고기 두 마리가 이렇게 잉어 두 마리가 이렇게 어, 연못이라고 해야 될까요? 연못이나 저수지 속에 물속에서 이렇게 좀 유유히 노니는 이제 그런 그림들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연화입니다. 연화. 음, 해마다 이제 가정이나 개인이 원하고 바라는 바 이런 것들을 좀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집안에다 붙여뒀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그림들은 이제 아이들이나 잉어 같은 것들을 이제 그렸잖아요. 주로 이제 그 자녀 출산이라든지 또는 이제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부모들이란 항상 그래요. 자식들이 좀 잘 되기를 바란다. 어, 우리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일이 뭐냐? 그러면 뭐 내 자식이 건강하고 잘 되는 거다. 이런 마음이 이제 부모들이 가장 많이 갖는 그런 생각이겠죠. 뭐 여러분들도 부모님들이 다 그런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뭐 학교생활 잘하고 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좋은 일을 하면서 자라기를 이제 바라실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들 계실 때 예, 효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조선시대 때 서민문화가 발달했다는 이야기는 작년 우리가 한국사 시간에 정말 귀가 닳도록 들었던 것이죠. 어, 조선 후기 때는 서당을 통해서 교육이 널리 보급됐고, 예, 사회 경제적 변화라든가 신분구조가 변동된다든가 또는 실학이 발달한다든가 이런 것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서민층들의 자각에 바탕을 두었던 문화가 발달을 했습니다. 홍길동전 같은 이런 한글로 쓰인 대중소설이 널리 읽히게 됐고, 이제 판소리나 탈춤 등 공연 문화가 발달하게 되죠. 그래서 뭐 춘향가, 흥부가, 심청가 등의 이런 판소리 작품들이 이제 공연이 됐어요. 그리고 아까 봤던 이 봉산탈춤 그리고 하회탈춤 같은 것들은 양반들의 이런 위선적인 모습을 비판하고 이 사회의 부정과 비리를 풍자하면서 서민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다고 합니다. 어, 미술 분야에서는요, 이 서민들의 일상생활이나 또는 의식들을 묘사한 이런 풍속화나 민화 등이 그려졌습니다. 이 대표적인 풍속화가로는 김홍도나 신윤복 등이 이제 유명했죠. 네, 일본의 그 에도 시대 때는 좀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고 생활이 좀 자유로웠던 이 존인들이 도시의 중산층으로 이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특유의 문화를 발전을 시키게 되는데, 이 문학이나 연극, 그림 이런 것들의 예술들을 좀 많이 즐겼습니다. 어, 이러한 이 존인 문화는 점차 이제 다른 사회 계층에까지 확산이 됐는데요. 이제 문학에서는 어, 남녀의 애정이 이제 주로 소재로 이용이 됐고, 주로 이제 상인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했습니다. 존인들이 이제 상인들이니까요. 자기들이 이제 주인공인 그런 문학 작품들을 좀 좋아하겠죠. 전통적인 인형극인 이제 불라쿠, 그다음에 노래와 춤, 재주를 결합한 대중연극이었던 가부키 같은 것들이 이제 유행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가부키는 좀 인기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전용극장이 생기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지방의 마을에서도 공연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인기 있는 게이샤나 배우, 그리고 선정적인 풍속, 풍경 등을 묘사한 판화인데요. 판화인 우키요에 같은 것들도 이제 유행을 했고, 꽃꽂이나 정원 장식, 다도 이런 것들은 일본 고유의 예술로서 크게 발전을 했습니다.
네, 베트남의 이제 레왕조 시대 때, 특히 이제 후기 레왕조, 후기 레왕조 시대 때는 이 남북의 치열한 분쟁 속에서 민족 문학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전 예술이 회복된 시기라고 이제 전해지고 있는데요. 어, 응우엔즈는 당시 이제 그 쯔눔 문학의 거두였던 이제 응우엔 빈키엠이라고 하는 사람의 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한자로 쓴 전기만록이라고 하는 글에서 당시 이제 민초들의 고달픈 삶이라든가 또는 이제 왕이나 관리들의 이런 잔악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좀 잘 묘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레왕조 말기 때는 이 베트남 역사에서 보시면 서민문학이 가장 발전했던 시기라고 어, 일컬어지는데, 이제 십팔 세기 초가 되면은 이 정치, 경제, 사회의 혼란이 더욱더 이제 격해지게 되면서 이제 민간에서는 어, 그들의 민족 언어인 이 쯔눔을 사용해서 관리들을 비판하는 작품이 아주 크게 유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어, 사회 고발 형태의 작품 활동을 억제하기 위해서 어, 조정은 평민들로 하여금 어, 이 쯔눔을 이용한 작품 출판을 금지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시기에는 이제 민간 예술이나 회화도 크게 발전을 했는데요. 어, 베트남의 이제 전통 인형극인 이제 수상 인형극, 그러니까 물, 물에서 하는 인형극이에요. 좀 아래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물에 여러 인형들을 이렇게 띄워놓고 밑에서 이제 조종을 하거든요. 어, 이런 인형극들이 이제 인기를 많이 이제 끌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십육 세기에서 십구 세기 동아시아의 서민문화에 대해, 서민문화의 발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요, 새로운 학문의 발전 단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고요. 어, 우리 다음 시간에는 학교에서 이제 만나게 되겠죠. 아마 다음 주는 이제 추석 연휴가 있어서 아마 화요일 하루 볼 것 같은데, 어, 그 시간에는 미처 우리가 이제 수업을 다 하지 못했던 뭐 이십육 차시나 또는 삼십 차시를 어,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지금 우리가 예고했던 어, 서민문화의 발달 부분은 그 다음 온라인 수업 시간대에 수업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 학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